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우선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물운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특별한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개띠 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재물운 물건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풍수에서는 물건의 배치와 활용 방법이 재물운을 크게 좌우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들은 개띠와 특히 잘 맞는 물건들로 적절히 배치하고 활용하기만 하면 재물운이 놀랍도록 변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물건들이 개띠의 재물운을 상승시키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소품은 쥐입니다. 쥐는 빠른 재물의 상징으로 머리가 영리하고 행동이 민첩하여 재물을 신속하게 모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개띠 분들에게는 좋은 재물운을 가져다 줍니다. 쥐는 재물운을 빠르게 끌어들이는 상징으로 금전적 기회와 성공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쥐의 민첩한 에너지는 투자를 하거나 재정적 거래를 진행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재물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재정적인 기회를 포착하는 데 유리합니다. 쥐 소품은 집안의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쥐 장식이나 그림을 집이나 사무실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재물운을 강화하고 싶다면 쥐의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쥐띠, 원숭이띠, 용띠는 쥐의 에너지가 고독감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쥐 소품을 사용하는 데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쥐 소품은 금전적인 기회를 돕는 동시에 적절히 활용해야 하며 개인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로 쥐 소품은 집안의 높은 곳에 대치하여 적극적인 기운을 증폭시키는 전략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물건은 금전수입니다. 금전수는 풍수에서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대표적인 식물로 개띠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이 식물은 돈이 쉽게 들어오고 그 흐름을 유지하게 도와주는 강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금전수는 재물운을 상승시키고 돈이 끊임없이 흐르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식물은 집안의 재물운을 증진시키고 사업이나 직장에서의 성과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금전수는 꾸준한 성장을 상징하므로 재물이 모이는 흐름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탁월한 물건입니다. 금전수는 동남쪽에 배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동남쪽은 풍수적으로 재물운이 흘러들어오는 방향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금전수는 실내에서 잘 자라는 식물이므로 충분한 햇빛과 물을 공급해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잎을 닦아주면 금전운이 더욱 증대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물건은 대나무입니다. 대나무는 성장과 유연성을 상징하며 특히 개띠 분들에게 좋은 재물운을 불러오는 물건입니다. 대나무는 재물이 꾸준히 쌓이고 불안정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을 상징합니다. 대나무는 또한 인내와 지속적인 성장의 상징으로 장기적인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나무의 초록색은 풍수적으로 좋은 에너지를 발산하여 집안의 기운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대나무 물건은 집안의 동쪽이나 동남쪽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쪽은 가족의 건강과 번영을 상징하며 동남쪽은 재물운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나무 물건은 깔끔하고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흙에서 자라는 생대나무를 집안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대나무는 자주 물을 주어야 하며 항상 신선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물건은 코끼리입니다. 코끼리는 풍수에서 매우 긍정적인 상징으로 행운과 장수를 가져다주는 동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코끼리의 코가 위로 향한 장식은 재물운과 큰 행운을 상징하며 코가 아래로 향한 장식은 건강과 장수를 상징합니다. 코끼리는 강력한 보호와 번영의 에너지를 제공하며 집안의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코끼리의 코가 위로 향하는 장식은 재물과 성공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하고 코가 아래로 향하는 장식은 건강과 장수를 증진시킵니다. 코끼리는 안정성과 평화를 상징하는 매우 중요한 물건입니다. 코끼리 물건은 집안의 다양한 공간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코가 위로 향한 코끼리 장식은 거실이나 사무실에 두면 재물운과 성공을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반면 코가 아래로 향한 장식은 침실에 두어 가족의 건강을 보호하고 장수의 기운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코끼리 물건은 모든 띠에 잘 맞는 물건으로 각자의 상황에 맞게 배치하면 다양한 기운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소품은 말입니다. 말은 빠르게 나아가는 에너지를 상징하며 개띠 분들에게는 특히 좋은 재물운을 가져다 줍니다. 말은 재물운뿐만 아니라 사회적 성공과 권위를 불러오는 상징입니다. 빠르게 달리는 말의 에너지는 금전적인 기회와 직업적 성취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말의 기운은 직장에서의 승진이나 사업의 성장을 촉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말은 자유와 독립을 상징하여 긍정적인 변화와 새로운 시작의 이상적인 소품입니다. 말 소품은 사무실이나 서재에 두면 좋습니다. 집중력과 직업적 성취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으며 달리는 말이 묘사된 그림이나 조각상을 선택하면 더 강력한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말 소품을 배치할 때는 남쪽 방향이 좋으며 이곳은 성공과 명예를 상징하는 방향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말의 에너지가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직장이나 사무실에서 말 소품을 활용하여 활력을 더하고 도전적인 목표를 성취하는 데 에너지를 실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띠 분들에게 어울리는 다섯 가지 재물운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물건들을 적절히 배치하고 꾸준히 관리하면 재물운이 놀랍게 상승할 것입니다. 작은 변화로 큰 금전적 기회를 맞이할 수 있으니 꼭 실천해 보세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소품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꾸준한 노력이 함께한다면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집안에 좋은 에너지를 불러들이는 것은 품의 배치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태도와 행동에서도 시작됩니다. 풍수의 원리를 일상생활에 접목하여 더 큰 번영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